경북 산불로 전소한.
지난 주말 사이 전국 곳곳에서 발생한 화마의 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뜨거운 불길은 안동 지역을 넘어 청송 지역까지 퍼져나갔습니다. 순식간에 퍼져나간 화마는 주민들의 삶의 터전과 일터까지 모든 것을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제일 먼저 저 집부터 붙었다. 저기부터 붙고 저 산에 와 붙디만은 이 불이 타 내려왔어, 일로. 타 내려왔는데 위에 또 잘못된 바람이 일로 씩 불어보더라고. 그러니까 뭐 양지로 붙어 나가 본 겁니다.
의성서부터 타, 타 들어오고 계속 타 들어오고 저 산에서 불 붙었는 게 눈 깜짝 한 사이 이 산에 날라오더라고.
그걸 왜 말을 해요?
뭐 할 것도
그냥 뭐, 뭐, 가슴 아프지.
하도 울어가지고 목이 다가가 이야기 못합니다. 맞아요. 동네가 다 울음바다랬는데.
거센 불길은 순식간에 교회까지 집어삼켰습니다. 목계교회 이상춘 목사는 교회로 돌아오는 길에 마을의 대피 소식을 듣고 빠르게 피신했지만 결국 교회는 잿더미가 되어버렸습니다.
밤에 열한 시에 오니까 보니까 다 전소됐습니다. 다 전소돼. 밤 열한 시에.
그러면 꺼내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으면 뭐 다 못 꺼내요.
예배당뿐만 아니라 사택과 교회 차량까지 모두 불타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고난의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상춘 목사.
그 종이 안 타고 있네. 그죠? 사도행전 팔 장 이십구 절. 성령을 의지하여 의지를 가졌습니다. 아, 이게 사랑이야. 저에게 주신 이 말씀 같은데, 그죠?
모든 것을 잃은 순간에도 성전을 지키지 못한 것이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교회가 이렇게 무너질 줄 제가 몰랐거든요. 생각하지도 못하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교회를 지키지 못하고 이렇게 무너진 이 모습 보니까 가슴이 많이 아프다.
피해 입은 교회는 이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옆마을 성지교회도 이번 산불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처참하게 타버린 예배당, 하나님의 성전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이천팔 년 농촌교회 빈자리를 제안받고 이곳 성지교회에서 십칠 년 동안 교회와 마을 주민들을 섬겨왔는데요. 어렵다는 농촌교회를 마다하지 않고 오랫동안 헌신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왔는데
저 계량기 장가 이 안도 다 녹았다. 와. 불이 뭐 얼마나 강한데.
부르심받아 온 이곳, 하나님의 성전을 어떻게든 지켜보려고 했지만 혼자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음을 느낍니다.
이거 붕어빵 틀이거든요. 붕어빵 틀인데 빵을 구우면서 이야기 나누고 그래 했는데 이 그 다, 다 어디 어디 노? 어디 갖고 없노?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도들과 교제했던 추억의 공간들, 잿더미가 되어버린 현실에 눈물만 흐릅니다.
우리 집사람 아니 앉아서 앉아서 울고 울고 했는데 울고 있을 때는 그, 그, 그 지금 생각하면 또 그 울고 있을 때 이래 주, 주저앉는데 거기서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주저앉으시는 그 마음이 지금.
화마가 삼켜버린 마을과 성전, 한평생 일궈온 터전과 일터를 한순간에 잃어버렸습니다. 막막한 현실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저 눈물만 흘리는 이들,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저 눈물만 흘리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이들에게 은혜의 손길들을 보내주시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기적의 현장 칠천 미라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로 함께 기적을 만들어주세요.
칠천 기도용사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